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가짜 지문 찾기 백구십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등록 신청하기 전에, 예, 등록 신청하기 전에 X네요. 등록 후 업무 개시 전, 등록 후 등록증 교부 전 둘 다 맞는 말입니다. 업무 개시 전인데 구체적으로 본다면 등록증 교부 전에 보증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하고 분사무소 설치 신고의 경우 미리 보증가입을 해야 됩니다. 무등록 중개업자는 보증가입할 수 없기 때문에 등록 신청하기 전에 보증가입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구십이 번 전부 손해배상과 관련된 거죠. 손해배상과 관련된 공탁금은 폐업 사망을 한 때에도 삼 년 동안 회수할 수 없습니다. 삼 년 동안 회수할 수 없는 이유는 민법 칠백육십육 조 손해배상 소멸시효가 삼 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삼 년간 공탁금은 회수할 수 없다. 다음은 백구십삼 번입니다. 개업공개사가 자기의 중개사무소를 타인의 중개행위 장소로 제공하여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한 경우 손해배상 책임 없다 했는데 책임 있습니다. 없다 X입니다. 네, 손해배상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개업공인중개사의 고의과실이 있거나 또는 두 번째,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 제공했거나 또는 고용인, 직원의 고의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재산상 손해만 배상합니다. 비재산상 손해, 정신적 손해, 위자료는 배상하지 않습니다. 비재산상 손해는 공인중개사법상 배상 책임은 없고 민법상 배상 책임은 있겠죠. 자, 그러면 공인중개사법상 책임이 없다 이 말은 보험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보험금, 공제금, 공탁금 지급 대상이 아니다. 개인 재산에서 뭐 민법에 의해서 압류해서 어, 받아가는 것은 그건 가능하겠죠. 공인중개사법상은 재산상 손해만 배상 책임이 있다. 그리고 손해배상은 백구십사 번입니다. 가입한 보증보험 보장금액을 한도로 한다. 이거 X네요. 예를 들면 손해를 칠억 손해를 입혔습니다. 그런데 개인개업공개사 일억 공제 가입했습니다. 그러면 공제 가입한 일억만 배상하면 된다. X입니다. 손해액 전부를 다 배상해야 됩니다. 그러면 공제조합이나 보험회사에서 일억 배상받고 나머지 육억은 개인 재산 가지고 배상을 해야 됩니다. 손해액 전부를 배상해야 된다. 보증설정 한도액 범위 내에서 배상 책임이 있다. X입니다. 손해액을 전부 다 배상해야 됩니다.
백구십오 번 중개의뢰인이 개업공개사에게 소정의 보수를 지급하지 아니한 무상중개의 경우 손해배상 책임 없다 했는데 판례는 있습니다. 무상중개라 하더라도 확인 설명은 어떠한 경우에도 생략할 수 없습니다. 중개보수를 받지 않아도 의뢰인의 요청이 없어도, 따라서 중개보수를 받지 않아도 확인 설명을 하지 않거나 잘못해서 의뢰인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 손해를 배상해야 됩니다. 그 손해라는 말은 손해 입은, 입은 전액을 다 배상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구십육 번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을 한 개업공개사 신고하더라도 포상금 지급 대상 아니다 했는데 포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이십팔 번에 포상금 지급 대상 무부양 광시 공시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그 다음에 개공 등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신고하면 포상금 지급 대상에 해당됩니다. 백구십칠 번 포상금은 해당 신고사건에 관하여 검사가 불기소 처분한 경우에도 지급한다 했는데 X입니다. 불기소, 무혐의 결정, 공소권 없음, 기소 중지되면 포상금 받을 수 없습니다. 기소, 공소제기 거의 같은 말인데요. 기소라는 건 소송을 일으키는 기구, 그것을 말하고 공소는 재판에, 공소제기는 재판에 회부하는 걸 말합니다. 둘 다 거의 같은 말입니다. 따라서 재판에 회부해서 판사가 무죄 판결해도 포상금 받지만 검사가 무혐의 결정하면 포상금 받을 수 없습니다. 백구십팔 번 하나의 사건에 대하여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한 경우 일 인당 오십만 원이 아니라 균등 배분입니다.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하면 균등 배분이고요. 두 건 이상이 접수되면 최초로 접수한 자만 지급합니다. 포상금 삼십이 회 때 두 문제 출제됐습니다. 백구십구 번 하나의 사건에 두 건 이상의 신고가 접수된 경우 균등 배분이 아니고 최초로 신고한 자에게만 지급합니다. 이 인 이상이 공동으로 신고한 경우 균분이죠. 그래서 백구십구 번 X입니다. 이백 번 등록관청, 포상금은 등록관청이 지급합니다. 결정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가 아니라 공인중개사법은 일 개월 이내에 지급을 해야 됩니다. 부동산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접수된 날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는 포상금 국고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보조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은 전액 시군구 재원으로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에서는 무부양, 광시공시인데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거짓 해임 허가입니다. 거짓 신고, 거래하지도 않았는데 거짓 신고, 해제되지도 않았는데 거짓으로 해제신고, 임대차 신고 거짓으로 한 경우, 허가받지 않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받은 경우, 허가받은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보상금 지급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